한국과 일본이 11월 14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가서명했는데 그 보호협정 가서명을 놓고 찬성과 반대하는 사설을 함께 읽어볼 거야. 조선일보의 최순실 때문에 절박한 외교안보 현안 중단할 수 없다는 제목의 사설은 찬성하는 사설이고, 한일 군사정보협정 파탄 정권이 할 일인가 라는 한겨레신문의 사설은 수용할 수 없다라는 그런 입장이야. 두 가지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사안을 어떻게 전개할지 논리적으로 그걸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 찬성하려면 찬성을 위한 어떤 주장의 근거, 그걸 논거라고 그러지. 나는 이 주장을 이러이러이러해서 찬성한다. 양쪽의 논리 알아두면은 좀 더 그 글을 읽기가 쉬울 것 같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한국과 일본이 군사정보 분야에서 서로 군사기밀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협정이야. 한국이 가진 정보, 일본이 가진 정보를 서로 교류하는 거야. 대신에 이 정보는 다른 곳에 유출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해야겠죠. 왜냐하면 서로 정보를 주고받았는데 그걸 제3국에 줄 경우 그 각각의 국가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걸 협정을 통해서 어떻게 교류하고 그리고 그 교류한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러한 내용들을 담은 게 군사정보보호협정이야. 지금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혈안이 돼 있어. 핵무기 실험 최근에만 해도 두 차례 정도 했고, 미사일은 수시로 동해로 쏘고 있잖아. 한국과 주변국인 일본, 더 나아가서 미국까지도 안보에 대한 위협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 북한에 대해서. 한국, 미국은 한미동맹관계에 따라서 굉장히 긴밀하게 협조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있어. 일본과 미국도 미일 동맹에 따라서 서로 굉장히 원활하게 그런 협력관계가 이루어지고 있지. 안타깝게 한국하고 일본은 과거 35년의 식민지 역사도 있고, 일본이 역사 문제에 있어서 진정한 사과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부끄러운 역사를 부인하는 그런 태도로 일관하다 보니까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고 갈등을 빚고 있어. 그렇다 보니까 한국과 일본은 지금 군사정보를 교류하고 있지 않아. 한국은 이미 미국이나 프랑스, 심지어 러시아까지도 정보를 공유하고 있어. 하지만 일본하고는 못하고 있어. 왜? 국민들의 감정이 그걸 허용하지 않고 있어. 북한과 관련된 정보에서 서로 강점이 있어. 한국은 탈북민이라든지 또는 북한하고 두만강이나 압록강을 넘어서 이렇게 사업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접촉하면서 정보를 얻어내는 그런 게 많아. 휴민트라고 그래. 휴먼 인텔리전스. 그런 정보, 휴민트 정보가 많은데, 일본은 고가의 값비싼 레이더나 또는 초계기, 하늘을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초계기를 통해서 또는 인공위성, 군사 인공위성이 일본은 많거든. 그런 그 시설과 장비들을 통해서 얻은 시그널, 신호정보, 그래서 SIGINT라고 그러는데 그 부분에서 강점이 있어. 물론 우리도 휴전선 일대에서 북한의 무선 내용을 감청하는 그런 SIGINT가 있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일본하고 비교해서 우리가 비교 우위가 있는 것은 휴민트고 일본은 SIGINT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어. 이 두 개를 합치면 시너지를 내지 않겠느냐 생각해서 지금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협력하기를 바라고 있지. 한미, 미일 양자관계, 양국 관계는 긴밀하게 그 군사정보 교류도 되고 있는데 한일 간의 역사 문제로 인해서 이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미국은 한미일 세 나라를 잇는 삼각 협력 체제를 구축하고 싶어해. 한국도 한미일 체제를 통한 안보가 훨씬 더 북한을 제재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보호 협정을 추진하고 있지. 찬성론자들은 그 대북 감시를 위해서는 일본과 정보 채널 구축이 필요하다. 그리고 일본과 물론 역사 문제에서 껄끄럽고 갈등 관계가 있지만은 북한 핵이나 미사일 위협 앞에서는 우리가 잠깐 역사 문제를 따로 떼서 이거는 안보 문제로만 다뤄줘야 된다라고 그런 논리를 펴고 있는 반면에 반대론자들은 일본에 지금 재무장하려고 있고 또 자위대를 이렇게 해외로 파병하려고 하고 그런 움직임까지 보이는데 우리가 정보보호협정을 맺어주면은 그런 일본의 행위들을 인정해주는 것과 다름없지 않느냐. 또한 실질적인 효과는 오히려 우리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맺으면 중국이 긴장하고 중국이 거기에 대해서 또 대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체제를 도입하고 하면은 군비 경쟁만 부추기는 거 아니냐라고 반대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먼저 찬성 입장에 서 있는 조선일보 사설을 먼저 볼 텐데 몇 가지 단어라든지 좀 알아둘 사항들 먼저 정리하고 가자. 최순실이 등장했는 박근혜 대통령 측근인데 마치 자기가 대통령인 양 이권에 개입하고 인사에 개입하고 또 자기 딸 승마 출전하는데 또 힘을 쓰고 이런 것들, 이런 국정농단 행위가 지금 나라를 마비시킬 정도인데 이런 최순실 때문에 절박하다라면은 몹시 급하다는 뜻이지, 몹시 급한 외교 안보 현안까지 중단할 수 없다. 그러니까 최순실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 급한 외교 안보 현안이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기서 현안은 지금 걸려있는 안건이란 뜻이야. 현자가 이 현수막 들어봤을 거야. 현수막. 현자는 내걸다는, 수는 떨어뜨린다는 거야. 떨어뜨려서 내거는 게 막이 그게 현수막이야. 현안은 내걸려 있는 안건. 가서명. 최종적으로 한 게 아니라 임시로 해놓은 게 가서명이야. 고도화. 정도가 높아지는 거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조잡한 수준에서 점점 더 수준이 높아지는 거. 그게 고도화야. 협정을 체결한다 하면 체결은 맺는다는 뜻이고, 국방장관에 대한 해임건의. 국방장관이나 국무위원들은 대통령이 임명했는데 국회가 자를 수는 없잖아. 그래서 대통령 보고 이런 장관은 해임해 주시오 하고 건의를 하는 거야. 그게 해임건의고, 탄핵 절차. 탄핵은 국회가 직접 그 장관이 국가 안보를 해치거나 또는 직무수행에 현격하게 어떤 그 하자가 있다고 봤을 때, 위법한 상황이 발견됐다고 했을 때 탄핵을 해. 국회 과반수 출석하고 3분의 2 찬성하면 탄핵 절차를 밟을 수 있어. 탄핵을 하면은 그걸 탄핵이 그르냐 옳으냐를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해서 헌법재판소가 그 탄핵이 옳다라고 판단하면 그 장관은 바로 장관으로서의 직이 없어져. 국회가 지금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그 장치들이 해임건의나 탄핵 절차 그런 게 있지. 국가의 존망, 존망은 존재하는 거고 망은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국가가 존재하느냐 망하느냐, 그게 국가의 존망이지. 결부지연은 연관시켜서 생각한다는 게, 연관시켜서. 그리고 백지화, 백지화는 어떤 안건이 만들어졌는데 애초 없었던 걸로 백지 상태로 돌려버리는 게 백지화야. 을사늑약, 1905년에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강제로 맺은 조약, 늑약이라는 게 강제로 맺게 한 조약이야. 일본은 1905년 우리나라를 빼앗기 위해서 외교권을 박탈하는 강제 협약을 맺게 하지. 그리고 1905년에 을사늑약 맺고 5년 뒤인 1910년에 한일 합병을 해버려요, 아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1910년부터 1945년까지 45년간 일제치하에 있게 되지.
과장, 사실보다 한껏 부풀려서 하는 거, 그게 과장이고, 비약은 비행기 할 때 비자야. 나른다는 뜻이고, 약은 도약하다, 뜀뛰기 할 때 약자야. 그렇기 때문에 비약은 높이 날아서 뜀뛰기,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러니까 A가 나오면 그 다음에 B가 나와야 되는데 A에서 B로 가지 않고 A에서 C나 뭐 K 이렇게 중간 단계를 뛰어넘어서 가버리는 거, 그게 비약이야. 매국은 나라를 파는 게 매국이야. 긴요, 긴요는 요긴하다, 꼭 필요하다, 그런 뜻이지. 우리말에 이렇처럼 앞뒤를 바꿔도 똑같은 의미로 통하는 단어들이 많아. 탐지, 서치, 탐색해서 알아내는 거. 고가는 뭐 알 거고, 높은, 비싼 거, 높은 가격이니까. 대안, 대체가 되는 안. 그러니까 plan A가 있으면은 plan B 대안을 항상 마련해야 되겠지. 선동, 부추겨서 행동하게 하는 건데, 북한은 뭐 남한은 미국의 앞잡이다, 그런 선전을 막 하면서 남한에 있는 주민들 보고 미국에 대항해서 계속 뭐 폭동을 일으켜라, 선동을 하는 거지. 그런 북한의 전술이 선전 선동 전술이야. 유출, 옆으로 나가게 빼돌리는 거, leak. 무효화, 앞에 나온 백지화하고 같은 거지. 효력을 아예 없애버리는 거, 그게 무효화야. 그럼 본문을 한번 읽어볼까? 한국과 일본은 14일 도쿄에서 양국 간 군사정보보호협정에 가서명했다. 고도화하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2012년 중단된 후 4년 만에 협정을 체결키로 한 것이다. 야당은 최순실 사태 중에 제정신이라며 반발하고 있다. 한미 국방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 또는 탄핵 절차도 밟기로 했다고 한다. 국가의 존망과 관련된 외교안보 사안을 최순실 국정 농락 사태와 결부지어 반대하거나 백지화하려는 것은 책임있는 야당이 취할 태도가 아니다. 심지어 야당은 이 협정을 을사늑약에 빗댄다고 하는데 과장과 비약이 너무 지나쳐 이성적으로 보이지 않는다. 우리는 이미 러시아를 포함한 세계 32개국과 이 협정을 맺고 있고 일본은 60여 개국과 맺고 있다. 협정을 맺은 나라들이 전부 매국 행위를 했다는 말인가? 일본과 정보 공유가 긴요해진 것은 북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위협 때문이다. 우리는 북 잠수함을 탐지할 능력이 태부족하다. 그런데 일본은 고가의 해상 초계기 77대를 보유하고 있다. 미국을 빼면 세계 최대다. 일본은 정보수집 위성 5기, 이지스함 6척, 탐지거리 1000km 이상의 지상레이더 4기, 조기경보 17대 등도 보유하고 있다. 이 정보를 활용하지 말자면 어떻게 북핵 미사일을 막을 것인지 대안을 제시해야 한다. 야당은 이 협정으로 일본의 자위대가 우리 땅에 들어오게 되는 근거가 마련된다고 한다. 전형적인 선동이다. 이 협정은 교환된 정보의 유출을 막는 게 주 목적인데 어떻게 일본의 군사 대국화 연관 짓는지 이해할 수 없다. 야권 일각에서는 한미 양국이 내년까지 배치키로 합의한 사드 개성공단 폐쇄에도 최순실 씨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크다며 이를 무효화시켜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 좌파들 마음에 안 드는 외교안보 사안에 최순실 사업 꼬리표를 붙여 반대하는 분위기다. 국민 생명을 놓고 정치 장난은 하지 말아야 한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한국과 일본 군사정보보호협정 맺은 걸 소개하면서 야당이 반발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외교안보 사안을 국가안보하고 관련되는 건데 최순실 씨 사퇴와 연결지어서 반대하는 것은 야당의 책임 있는 태도가 아니다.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일본한테 나라를 판 을사늑약 정도로 이렇게 빗대어서 얘기하는 것은 지나친 비약이자 과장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지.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미 다른 나라와도 맺고 있고 일본도 맺고 있다. 그리고 일본 북한의 잠수함, 특히 잠수함이 문제인데 잠수함에서 쏘는 미사일, SLBM인데 그 미사일을 우리는 탐지할 능력도 없다. 그런데 일본은 첨단 장비를 통해서 이러한 정보를 조기에 파악할 수 있다. 그걸 우리가 활용하자는 내용인데 왜 반대하느냐. 야당이 반대하려면은 다른 대안을 제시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지. 그리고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이 협정을 우리가 맺으면은 일본이 우리 한국에 들어온다고, 일본 자위대가 우리 한국 땅에 들어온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전형적인 선동이다. 군사정보보호협정하고 자위대 한국 활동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다라고 지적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야권에서는 모든 어떤 사안을 최순실 씨 사태와 연결지으려는 그런 시각이 있다.
지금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한미 간에 내년 말까지 배치하기로 합의한 거, 그거라든지 조선 개성공단을 몇 달 전에 박근혜 정부가 폐쇄를 했는데 그 모든 게 최순실 씨가 했다라고 지금 야당에서 주장하는데, 아무 사업이나 갖다가 최순실 사업이라고 꼬리표 붙여서 하는 그런 행위는 정치적인 어떤 술책, 정치적인 장난일 뿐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어. 그리고 한국일보 사설도 읽어볼 건데 마찬가지로 단어들 먼저 알아보고 시작하자. 제목에서 나오는 파탄, 파탄이라는 것은 찢어 터졌다는 얘기니까 다 망가졌다는 얘기겠지. 불신임, 신임을 받지 않는 게 불신임이고, 정통성, 정통성을 가지려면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그런 정부여야지. 그러나 국민들이 외면하고 국민들이 전부 싫어하고 국민들이 지지하지 않는 그런 정부는 정통성을 잃은 거지. 일사천리, 거침없이 물이 흘러가는 것을 일사천리라고 그래. 아주 일이 매끄럽게 처음부터 끝까지 쫙 진행되는 그런 모습, 일사천리로 추진된다라고 그러지. 앞서 조선일보 사설에서 봤었는데 매국 얘기하면서, 근데 이게 바로 매국이야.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 이 자체가 매국이야. 밀실, 숨은 방, 몰래 일을 꾸미기 위해서 들어가서 하는 그런 방이 밀실이지. 무산, 무산은 먼저 한자가 무자가 안개 무자야. 그리고 산은 해산하다 할 때 그 흩어지다 그런 산자고. 그러니까 안개가 사라지다. 안개가 사라질 때는 순식간에 사라져. 그게 무산이야. 결국 뭘 하려다가 갑자기 중단돼 버리는 건 그게 무산되는 거지. 국민 공감대 형성이라는 것은 국민들이 서로 다 호응하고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만들어주는 거. 그게 공감대를 형성한다라는 표현이지. 이 대북 억지가 나오는데, 대북이라는 것은 대자가 한자로 이런 대자인데, 뭐뭐에 대해서 국민을 향해서 하는 그런 사과가 대국민 사과고, 북한에 대해서 하는 방송이 대북 방송이야. 대북 할 때 대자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억지라는 것은 억눌러서 막는 거, 그게 억지고, 편입. 대학교 가면 학교 이렇게 다니다가 다른 학교로 편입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른 대열로 끼어드는 거, 들어가는 거, 그게 편입이야. 악화, 나쁘게 만드는 거. 그러면 좋게 만드는 건 뭘까? 순화겠지. 반대말 악화와 순화. 용인, 용납해서 인정해줘 버리는 거. 협상력, 협상할 수 있는 힘. 협상력을 발휘하다 그러면은 자기가 어떤 상대방하고 우위에 서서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쓰는 게 협상력을 발휘하는 거야. 한국일보 사설도 한번 읽어보자. 박근혜 정부는 12일 사실상 국민으로부터 정치적인 불신임을 받았다. 정통성을 잃고 기능도 마비된 파탄 정권으로 전락했다. 이런 정부가 외교 안보적으로 매우 민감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일사천리로 추진하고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 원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일본 쪽이 먼저 요청해 2012년 6월 체결 직전까지 갔다가 밀실 추진 논란이 불거지면서 무산된 바 있다. 그 뒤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던 국방부가 지난달 27일 갑자기 협상 재개를 선언한 뒤 1일, 9일 실무회의를 거쳐 14일 도쿄에서 3차 회의를 열어 가서명까지 했다. 이 과정에서 한민구 국방장관이 약속했던 국민 공감대 형성 등의 작업은 거의 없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관해선 그간 일본이 가지고 있는 북한 핵미사일 정보 획득 등 대북 억지를 위해 필요하다는 찬성 주장도 있으나 한미일 미사일 방어망에 편입될 우려가 크며 중국을 자극해 오히려 한반도 안보 환경을 악화시킬 것이라는 이유로 반대가 많았다. 일본의 군사대국화와 역사 수정주의를 용인한 측면도 무시할 수 없다. 국방부가 이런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를 밀어붙이는 이유는 두 가지로 추정된다. 하나는 중국 견제를 위해 한미일 삼각 안보체제 구축을 동북아 안보의 최우선 순위로 두고 있는 미국의 압력이고, 하나는 최순실 스캔들로 죽음 직전에 있는 박근혜 구하기다. 둘 다 한국의 국익보다는 미국과 일본의 이익, 박 대통령의 사익을 우선하고 있어 문제가 심각하다. 한국처럼 주변국보다 국력이 약한 나라는 평소에도 협상력을 발휘하기가 어렵다. 하물며 국민의 불신과 외국의 조롱을 받는 정권이 무슨 힘을 쓰겠는가. 이 시점에 협정을 추진하는 것은 촛불에 기름을 끼얹은 일이 될 뿐이다.
한국일보 사설은 첫 번째 문단에서 서론격으로 12일 촛불 집회가 있었지. 대규모 100만 명가량에 참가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를 촉구하는 그런 촛불 집회가 대규모로 있으면서 이미 이 정부는 정통성을 잃었다. 파탄났다. 그런데 나라를 팔아먹는 그런 매국행위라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일사천리로 추진한 것은 문제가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과거 두 번째 문단에서는 과거 어떻게 추진됐다가 이게 중단됐는지를 소개하고 있어. 또 이명박 정부에서도 체결 직전까지 갔다가 국민적인 반대에 부딪혀서 무산됐는데 이번에 갑자기 재빠른 속도로 가서명까지 하게 됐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 여론 합의를 하겠다는 그런 작업은 없었다 하고 있고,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이게 대북 억지를 위해서 필요하던 찬성 주장도 있지만은 이게 한미일 미사일 방어망 체제에 편입된다. 한미일 미사일 방어망에 편입된다는 것은 지금 미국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의해서 ICBM, 대륙과 대륙을 오갈 수 있는 그런 미사일이 ICBM인데 러시아라든지 중국으로부터 날아오는 ICBM을 대기권 밖에서 격추하는 그런 요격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 그걸 미사일 방어망이라고 해서 Missile Defense System, MD 체계라고 그래. 그 MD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미국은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이나 일본에서 조기에 상공으로 날아가는 미사일 정보를 확인해서 자기 국가, 자기 나라에게 신속하게 전달해 주는 게 필요해. 그 MD 체계에 우리나라가 들어가는 거하고 같다. MD 체계는 미국 본토를 지키기 위한 그런 미사일 방어 체계인데 우리가 미국의 쉬운 두 번째 주도 아닌데 굳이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그 체계에 들어갈 필요가 있느냐라는 게 비판이거든. 그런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은 한미일 미사일 방어 체계에 편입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 거다. 그리고 하나 또 이렇게 되면 중국이 더 군사력을 강화하는 등 동북아 정세가 복잡해지겠지. 악화되고 그래서 우리 한반도 안보 환경이 나빠진다는 그런 하나의 또 반론이 있고, 또 하나는 세 번째는 일본의 군사대국화. 일본이 자위대 능력이 굉장히 강한데 일본은 밖으로 나가서 다른 나라의 전쟁까지도 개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추구하고 있는데 그게 일본 군사대국화야. 그리고 역사수정주의라는 것은 이미 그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역사를 후대에 와서 이론을 제기하고 이의를 제기하고 하면서 수정하려고 하는 움직임, 역사 수정주의야. 일본은 지금 한국을 강제로 합병하고 위안부 문제 등 온갖 만행을 저질렀다라고 지금 그게 정설인데 그걸 일본은 다 부인하려고 하고 있어. 그게 일본의 역사 수정주의야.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맺으면은 일본의 이러한 그 군사 대국화와 역사 수정주의를 그냥 인정해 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반론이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네 번째 문단에서는 이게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는 이유는 두 가지로 추정하는데, 하나는 그 앞서 얘기한 것처럼 미국이 MD 미사일 방어 체계에 한미일 그 어떤 체계를 통해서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 아니냐. 그럼 그거는 미국의 국익을 위한 거다라는 얘기고, 또 하나는 지금 최순실 씨 스캔들로 박근혜 정부가 굉장히 위기에 놓여 있는데 이런 정보보호협정이라는 것을 통해서 정부가 뭔가를 그 대외적인 안보 군사적인 거에서 일을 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냐. 그러면 그거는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의 이익, 사익을 위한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한국이 굉장히 국력이 약한데 협상력을 발휘하기 어렵다. 더군다나 지금 대통령이 그로기 상태 그리고 조롱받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제대로 협상을 했겠느냐. 그러면서 이 협정은 오히려 촛불 시위에 그 어떤 저항만 더 키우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한겨레 신문의 논리는 지금 보면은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너무 일사천리로 맺었는데 과거에 분명히 또 문제가 돼가지고 중단된 적이 있는데 왜 이렇게 성급하게 하냐. 국민적 공감대 형성이라는 그런 과정도 생략돼 있고, 물론 그 북한 핵 미사일 정보 획득이라는 그런 그 어떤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은 한미일 미사일 방어망에 편입될 우려가 있고 중국을 자극해서 한반도 안보 환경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또한 일본의 군사대국하고 역사 수정주의를 용인하는 그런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다. 국방부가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은 우리의 국익이 아니라 미국의 국익을 위한 거 아니면은 또는 지금 힘이 빠진 박근혜 대통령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그런 둘 중에 하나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힘이 없는 정부, 파탄난 정권이, 파탄난 정부가 협정을 체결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적인 저항만 거세게 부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